<laughs>
노인데?
딴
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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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. 세상에. 누가 GPS 좀 쏴봐요.
더블 안 보여. 오리사 개핀데.
오케이.
내 반이거든요.
와, 근데 힐량이 왜 저래?
어, 우리 기태.
몇 개피, 몇 개피, 몇 개피.
어.
나이스. 어우.
<laughs> 저기 결국 뺐다.
더 때려야 되는데.
야, 이거, 야, 닦을래?
더 때려도 잡은데, 이거?
닦자. 닦자. 아, 못 닦았다.
거의 다 잡을 각이었는데.
아싸.
안쪽.
오, 살았지? 나 두피 쪽으로 붙었어, 지금.
나도.
오리사 힐 밴.
두피 쪽 붙었다, 나. 오케이.
예.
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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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
오케이, 불이 갈게.
그,
야, 이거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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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 보여? 그 화물비 겐지. 오케이, 나이스. 아, 고맙습니다.
에,
모이라 소멸 뺨.
저 화물 밀어요.
나이스. 오, 나 죽을 뻔. 야, 야, 두피 쪽으로 붙었다, 나. 나 두피 붙었다.
아, 거의 다 쳤는데.
나이스. 여기. 야, 겐지, 겐지 해킹, 겐지 해킹.
어이, 누가 이렇게 쏴. 오, 씨.
야, 겐지, 겐지 해킹. 오케이, 나이스.
뭐라?
오케이, 맞어. 오케이, 그 다음 누구? 야, 이거 오리사, 오리사 마무리 짓자.
어? 어, 어,
나이스.
어우, 개무서워.
어, 내 펄스. 오, 오,
<laughs>
<laughs>
어, 아까워.
머쓱해진 거지.
어,
야, 두피 쪽, 아, 일단, 오케이.
맥, 구름 빠졌어. 맥 잡아야 돼, 이거. 그렇지.
야, 나 이게 EMP 한 번 더 칠게. 야, 두피 들어와.
엔질벤. 거기 뭐 의사 선생님 찾으세요?
어, 예, 겐지 잡았어.
안 보여.
됐어, 됐어, 이겼어. 나 지금 오리사 닦는 중, 오리사 닦는 중.
저도 닦는 중. 어, 뭐야.
오케이.
어, 뒤통수 닦고. 맥 나오.
오케이, 이거 킬각 돼? 오케이, 겐지 해킹.
여기 너무, 너무 안쪽이다.
오케이, 이거 빠질게, 빠질게.
오케이, 나, 어.
야, 나 빠질게.
저 빠졌어요. 오케이.
오케이, 야, 나
들어가는 각이다. 아, 이거 나와야 될 각이다.
저 초월 썼다, 약하다.
오케이. 야, 나 이거 맥크리 해킹.
나이스.
이거 오리사 닦자, 오리사 닦자.
오리사, 오리사.
야, 오리사 닦자. 겐지 해킹, 겐지 해킹.
용검 때문에 너무 무서워요.
어, 나도 무서워. 나 이거 죽나? 안 죽나?
안 죽어, 안 죽어.
얘는 나 왜 안 때려?
알갈.
야, 나 모이라 해킹.
모이라, 모이라, 모이라. 잡았어요.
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나 죽어, 나 죽어. 이쪽으로 가면 돼.
아유.
터져라.
아, 나 죽나?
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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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
우리 가는 중, 가는 중.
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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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 부리, 부리, 부리. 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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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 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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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
나이스, 브리,
부리, 부리.
브릴베.
나이스.
나이스.
나 이거 앞으로 먼저 선진입할게. 맥크리 여기 있거든?
네.
오!
맥크리 해킹. 그렇지.
오, yes.
살아날 수 있어? 너 살아갈 수 있어?
네, 살아 있어요, 있어요.
얘,
살 수 있어요.
오케이. 아, 나 죽었다.
얘 틀에 와요.
견뎌?
어우.
아, 오리사 잡았는데.
다음 누구, 다음 누구.
피가 없어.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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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아나? 아, 오케이, 아나, 아나 확인. 이쪽으로 확인. 야, 여기 화물 쪽에 맥크리 해킹.
Good. 네, 화물 밀어야죠.
오케이.
이겼다.
야, 합 좋았다, 우리.
아, 나만 죽었어.
아, 너무 좋아요.
합 너무 좋았는데.
Good, good.
요. 아, 이번에 합이 좋은 게, 둠피, 트레, 솜브라, 거의, 어우, 같이 다녔어, 진짜.
예. 힐러 없어도 알아서들 생존할 수 있는 애들 셋이라.
그러니까.
예, 지금 너무 좋았어. 아, 여기 해킹 너무 좋았어요.